주예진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어, 이렇게 잘 소개해 주실 줄 몰랐는데 너무 감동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뜻깊은, 네, 또 추억을 같이 듣게 됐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셀의 주예진 상무입니다. 저는 아버지와 함께 십 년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발효로 입소문 났다라고는 하는데, 음, 저희가 오 년 동안 홍보나 마케팅을 아예 전혀 안 하고 있었더라고요. 심지어 저희는 연구소에서 시작한 이십일 년 차 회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작지만 대기업이나 글로벌 기업들이 저희를 찾아오게 되는 이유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유산균 발효 일 세대로 불리는, 어, 주영철 박사가 저희 이제 대표입니다. 사십삼 년째 유산균 발효 식품으로 건강한 회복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모든 유명한 또 화장품들이 콜마에서 만들어졌다라고 하죠. 그렇듯 여러분께서는 알게 모르게 저희 그 아버지가 만든 제품을 드셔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말씀하신 쿨피스가 그 예인데요. 저희는 남들이랑 조금 차별화하는 거, 모두가 다 똑같아 보이는 제품을 할 때 조금 달라 보이는 차별화하는 제품을 저희는 가장 잘 합니다. 어, 쉽게 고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오재균 대표님께서 어느 날 저희 대표님에게, 어, 고기에다가 유산균을 넣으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저희는 모든 걸 다 발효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고기 얘기를 들었을 때 어? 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돼지고기 생고기는 잡내를 좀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유산균을 발효하면 풍미는 증가하고 잡내는 사라지면서 식감이 또 증가합니다. 그게 저희가 발효 그 미생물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마법이라고 합니다. 바이탈셀, 활력 있는 세포이죠. 저희는 우리 몸의 가장 작은 단위인 세포가 건강해야지 우리 몸이 건강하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아프기 전에 식품으로 예방을 하고 아프신 분들은 식품으로 같이 치유하는 데 보조하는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음, 저희는 좋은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그 시작은 좋은 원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제품 하나를 만들 때도, 음, 동, 동의학, 그러니까 동양의학과 서양의학, 대체의학, 식품공학과 식품영양학 모두를 고려하고 같이 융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찾는 원료들은 가끔 한국에 없습니다. 그럴 때는 저희는 모든 인터넷과 아는 지인들, 그리고 해외 전시들을 돌아다니면서 어떻게든 찾아냅니다. 그 예로, 어, 최근 이 년 동안 저희가 연구 개발했던 그 지금 앞에 그린 봉투 안에 있는 유산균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원료인데요. 어, 프리바이오틱스라는 원료가 우리나라에 없어서 저희가 수소문해서 찾아냈고, 어, 그게 이제 국내에 거의 유일한 업체로 수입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 그러니까 원료를 찾아내는 집념과 고집이 결국에는 좋은 제품을 만드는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결과 저희는 대기업과 글로벌 기업, 그리고 병원과 오성급 호텔, 그리고 어, 유럽 등에서 저희를 찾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국기가 뭔지 아시나요? 국제. <laughs> 네.
오스트리아하고 러시아.
어, 맞습니다. 네. 역시 국제 변호사 하면 이제 충정이시죠. 어, 현재 저희가 이제 수출하는 국가들입니다. 이 국가 같은 경우에는 오스트리아의 좀 사례를 들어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날 대사관으로부터 연락이 옵니다. 그 전에 이제 스위스에서도 연락이 왔었는데요. 어, 오스트리아에 어떤 유럽 분이 김치를 만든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 시고 맛이 없어서 한국의 맛있는 김치처럼 만들고 싶은데 한국에 유명한 뭐 발효 전문가가 없냐라고 해서 저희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이 뭘 원하시고 뭐가 불편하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직접 비행기를 타고 오스트리아로 가서 그분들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레시피를 받아서 한국에서 똑같이 구현을 하면서 어, 가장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미생물들을 하나하나 실험과 연구를 했고 그 결과 그분들께 샘플을 보내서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저희가 오스트리아에 수출을 하게 되었고요. 현재는 스웨덴과 좀 긴밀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샘플을 보내면서 핵심 원료들을 보내고 있는데 어, 원료뿐만 아니라 완제품까지 수출을 하고 싶습니다. 짠! <laughs> 네, 주영철 박사는 유산균 일 세대뿐만 아니라 식품기술사라는 타이틀 또한 갖고 있습니다. 이 식품기술사가 낯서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식품기술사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꽃이라고도 불립니다. 어, 우리나라에 천육십 명 정도 가량 있으신데 식품기술사는 식품 전반에 대한 모든 이해와 정보, 그리고 모든 다양한 경험들이 있어야지만 딸 수 있는 고난이도이자 그 희소한 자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표님은 어, 고급 인력을 넘어서 특급 인력으로 구분이 됩니다. 현재 식품 제조는 사십여만 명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식품기술사 대표는 단 팔십오 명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그 중에서 과연 사십 년 넘게 현업에서 여전히 연구개발을 하고 있는 대표님들은 과연 몇 분이나 계실까요? 여러분은 지금 오천 명 분의 한 명, 그 확률로 지금 저희를 만나고 계십니다. 자, 과민성. 아까도 저희가 가뿐한 플랜유란 유산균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과민성 대장증후군 혹시 들어보신 분 있으신가요?
네.
어, 더 많이 아시네요. 어, 이게 손을 드셨는데 과민성 대장증후군 혹시 <laughs> 네.
당사자로서 너무 잘 아는데요.
아, 겪으셨군요.
네, 심리적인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받게 되면 장에서 전쟁이 나는 겁니다.
네. 아, 혹시 어, 어떤 전쟁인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괜찮으실까요?
화장실을 가게 되는 거죠. 예, 예.
어, 화장실을 좀, 네, 심하게 좀 자주, 네, 많이 가게 되시거나 좀 여러, 네, <laughs> 안타까운 상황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네, 비즈니스 하시는 여러분께서 얼마나 곤란하셨을지 저도 이제 고객님들을 통해서 좀 겪어봤는데요. 어, 그럴 때 혹시 어떤 조치를 좀 취하셨나요?
어, 사실 조치를 취할 거라는 거는 이제 안 먹는 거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제가 또 이제 그 듣기로는 이제 그 저포드맵 식단을 하면 좀 좋다라고 하는데 그 저포드맵이 정확하게 어떤 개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어, 네. 아, 네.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 식품을 기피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먹는 즐거움이라는 걸 놓치게 되는데요. 일단 말씀 감사합니다. 네, 끝나고 두 분께 요거트 한 병씩 더 전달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저희 고객분 중에 십 년 동안 유산균 유목민이 있었습니다. 잠시 한번 들어보시죠.
음악으로 활동하고 있는 허유나라고 하고요. 스물여덟 살이에요.
네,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묽어요. 싸는 느낌이 너무 좋지 않고 스트레스가 많은 날이면 장염 걸린 것처럼 유산균을 지금까지 십 년 먹었나? 다른 유산균을 먹을 때는 그냥 일회성으로 먹은 즉시 효과가 나타나는 정도? 딱 하루만. 그런데 이걸 먹으면서 모양 점점 잡히기 시작했고 휴지 쓰는 양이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확실하게.
네, 저희 그 고객분들은 좀 남모른 고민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유목을 하시다가 어떻게 알게 되고 저희 쪽으로 정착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오늘 앞에 나눠드릴 이 잔에 담긴 요거트들은 콩으로 만든 순수한 식물성 요거트입니다. 어, 현재 식물성 요거트의 좀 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우유로 요거트를 만드는 거는 쉬울 수 있지만 식물성 콩, 오트, 귀리 그런 것들로 코코넛으로 만든 요거트는 생각보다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어, 식품을 만들 때 가장 좋은 건 맛, 영양, 기능, 삼박자를 모두 갖추는 것인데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하지만 저희는 그걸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고 실제로 좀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그 결과 좀, 네, 많이 알려지게 됐고요. 그 중에 또 하나는 암 전문 병원의 의사 선생님께서 저희 제품을 추천해 주시면서 더 알려지게 됐습니다. 어, 현재 메디람 한방병원에 저희는 급식으로 이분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이분이 이제 환자분들을 이제 회진을 하면서 다들 이제 뭐 너무 힘들다, 또 소화도 안 되고 암 환자분들은 못 드시는 게 많으세요. 근데 그런 분들께 이제 저희 요거트를 소개를 해주시다가 저희가 이제 급식까지 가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그 분들끼리 또 입소문이 나셔서 네, 요양병원에서도 저희 좀 제품이 알려졌다라고 합니다.
어, 약들은 제가 스물네 살에 사실 저도 환자였습니다. 저도 이렇게 일을 하다가 다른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과로와 스트레스로 쓰러졌는데 그때 유일하게 먹을 수 있던 게 지금 앞에 계신 콩요거트입니다. 제가 회복을 하면서 다른 분들을 또 회복시켜 드리고 싶게 되었고 그 결과 이제 바이셀에 합류합니다. 어, 근데 사실 저는 지금 저희는 연구 개발에 강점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국가 연구 개발 과제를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획을 더 잘하는 사람이었고, 어, 이 콩 요거트를 와디즈라는 국내 일 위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서 이제 선보이고자 했습니다. 그때는 차도 없었기 때문에 걸어다니면서 이제 배당에 제품을 넣어가지고 촬영도 하고 이제 늘 앉아서 열심히 화장실 가는 시간 빼고 계속 앉아서 일을 했습니다. 그 결과 저는 일 개월 만에 약 삼천오백만 원의 펀딩액을 달성했고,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의 요거트 분이 일 위, 그리고 이 시기에 또 이후에 마켓컬리나 쿠팡 같은 곳의 주요 유통사 열 곳에 입점, 신제품 개발 두 건을 통해 여러 실적을 달성합니다. 그 결과 저는 오 개월 만에 이 모든 거를 달성을 했다 보니 또 장관상을 또 주시게 되었고요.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번 여러분의 장 속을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유해균과 유익균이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어느 분께서 이길지 잘 모르겠네요. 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장 건강 누구에게 맡기고 계십니까? 여러분, <laughs> 네, 집념과 끈기에 제가 여러분 장 속 환경을 유해균 다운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